버디야, 오빠 보고 싶어. 그렇게 기다리는 거야? 오빠가 안 믿잖아. 아유, 우리 버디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유, 그렇게 앉아갖고 오빠 기다리는 거야? 오빠 올 것 같아? 오빠야, 빨랑 와. 어휴, 우리 버디 오빠 기다리고 있죠요. 어휴, 좀만 기다려. 오빠 진짜 아까 엄마랑 통화했는데 금방 온대. 알겠지? 버디야? 버디야? 아유, 오빠가 그냥 이 버디가 이렇게 기다리는데 그냥 빨리 오지. 그치? 응, 응. 오빠 빨랑 와. 조심해서 와. 버디야, 엄마 쳐다봐봐. 버디야. 어휴, 우리 버디. <laughs>